유통관리사 이 급 두 번째 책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유통관리사 자격, 자격시험은 소비자와 생산자 사이의 커뮤니케이션, 소비자 동향 파악 등 판매 현장에서 활약할 전문가, 전문가의 능력을 평가하는 국가 공인 자격시험입니다. 유통관리사 자격증은 일, 이, 삼 급으로 나눠지며 이, 삼 급과 달리 일 급은 응시 자격에 제한이 있습니다. 유통관리사 이 급의 시험 과목은 유통물류 일반관리, 상권분석, 유통마케팅, 유통정보로 이루어져 있으며 오늘 발표할 책은 유통마케팅과 유통정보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발표 목차는 유통마케팅 챕터 이에 속하는 유통점포관리의 매장 구성, 상품 진열, 머천다이징 중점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장이란 소비자에게 상품을 전시하고 판매하는 장소이자 점원들이 영업을 하는 장소로서 장소, 상품, 고객 서비스를 매장 구성의 삼 요소라고 합니다. 매장은 고객에게 상품을 판매하는 공간이므로 고객의 동선을 고려해야 하며 쇼핑이 편리하고 즐거움을 더해주는 기능이 있어야 됩니다. 매장 레이아웃, 즉 매장 배치란 고객이 매장을 자유롭고 효율적으로 이동할 수 있고 판매되는 제품의 노출을 효율적으로 하여 점포의 생산성을 높이는 점포의 설계를 의미합니다. 매장 레이아웃은 소비자의 본능적 행동 양식과 업종 및 업태, 그리고 점포 규모에 따라 적절하게 응용하여 조화를 이루도록 유의하여 배치해야 되는데요. 어떤 유형의 레이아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리드형입니다. 그리드형은 반복적인 직사각 형태의 배치로 어떤 형태의 배치보다 판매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재고 및 안전관리를 쉽게 할 수 있다는 점과 비, 어, 비용 측면에서도 장점이 있는 방법입니다. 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해야 되는 대형 할인마트나 편의점, 드러그스토어 등에서 쉽게 볼 수 있고 동일 제품에 대한 반복 구매 빈도가 높은 소매점에서도 주로 활용합니다. 경주로형은 루프형이라고도 하며 주로 통로를 중심으로 여러 매장 입구가 연결되어 있어 고객들이 여러 매장들을 손쉽게 둘러볼 수 있도록 레이아웃된 형태를 의미합니다. 특징으로는 진열된 상-, 제품을 제대, 최대한 노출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고객들의 충동 구매를 유발시키기도 하며 고객을 매장 안으로 자연스럽게 유인하는 배치 형태입니다. 그 예시로는 삼성 코엑스몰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유형입니다. 자유형 배치는 원형, 타원형 등 비품과 통로를 비대칭으로 배치하여 흥미롭고도 자유로운 쇼핑을 유도하여 고객의 시선을 끄는 배치 형태로 규모가 작은 전문 매장이나 여러 개의 작은 매장들이 있는 대형 점포에 주로 사용합니다. 고객이 자유롭게 이동하여 모든 상품들을 구경할 수 있는 백화점, 전문점, 고급 의류점이 이에 해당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혼합형입니다. 혼합형은 그리드 기법과 경주루형, 그리고 자유형의 장점을 살린 배치로서 각 부문 사이에 상품과 설치물의 종류에 따라 자유형이나 그리드형 배치가 활용됩니다. 다음은 상품 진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진열이란 점포 내 판매 설비 및 조명, 쇼윈도의 위치에 따라 상품을 배치하여 고객으로 하여금 구매 욕구를 자극시키는 기법을 의미합니다. 이를 통한 상품 이미지의 차별화는 고객의 수와 매출액을 증가시키고 점포 내 종업원의 판매 의욕을 증진시킵니다. 상품 진열의 품목 구성 순서는 레이아웃, grouping, zoning, facing 순으로 이루어지는데요. 낯선 각 단어의 의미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룹핑이란 개별 상품 중에서 공통점이 있는 품목이나 관련 상품끼리 묶는 과정으로서 고객의 쇼핑 관점에서 상품의 탐색과 선택 시 의사결정 기준을 생각하여 구성합니다. zoning은 그룹핑한 품목을 어느 위치에 배치할 것인가를 결정하고 그룹핑한 제품군을 ABC분석에 따른 매출액과 연관성 등에 따라 공간적인 할당을 정하는 절차입니다. 여기서 ABC분석은 어떤 상품이 매상 혹은 이익에 얼마만큼 공헌하고 있는가를 분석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Facing은 페이스로부터 시작되는데요. 페이스는 상품이 진열을 통해 소비자에게 보여지는 정면 얼굴로 상품이 소비자에게 노출되는 페이스의 수를 facing이라고 부릅니다. 다음은 비주얼 머천다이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주얼 머천다이징, 즉 시각적 머천다이징 브이엠디는 상품과 판매 환경을 시각적으로 연출하고 관리하는 일련의 활동을 의미하며 결국 시각적 머천다이징의 목적은 고객에 알맞은 상품 구색 결정 및 구색이 갖추어진 상품에 대하여 최소 매점포의 이윤을 극대화시키는 데 있습니다.
이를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머천다이징 프레젠테이션의 구성 요소 엠피를 갖추어야 합니다. 브이피, 비주얼 프레젠테이션. 상품 포털의 이미지와 작업을 뜻하는 것으로 점포의 분위기 연출과 테마의 종합 표현으로 고객에게 점포와 상품의 이미지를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Point of Sale Presentation, 피피는 고객의 시선이 많이 머무르는 곳에 보기 좋게 구색, 분류된 상품의 판매 포인트를 보여주는 것으로서 판매를 유동하는 기능을 합니다. Item Presentation, 아이피. 개별 상품을 분류, 정리하여 고객으로 하여금 보기 쉽고 선택이 용이하도록 신선한 정보를 제공하여 진열하는 기법을 의미합니다. 패킹은 내부 포장, 외부 포장, 개별 포장, 상업 포장 등을 의미합니다. 다음 컬러 머천다이징입니다. 컬러 머천다이징은 상품을 선전하기 위해 색감을 중심으로 상품을 기획하고 설계하여 매장에 진열하는 일, 색상의 디자인 계획에서 색의 조화로운 배치로 소비자를 이끌어 매출과 수익성을 높이도록 합니다. 조화로운 배치를 위해서는 색채 배열 순서가 밝은 색에서 어두운 색으로, 맑은 색에서 탁한 색으로, 옅은 색에서 짙은 색으로 배열하는 것이 좋으며, 고객의 시선에서 볼 때의 배열 방향은 왼쪽에서 오른쪽, 앞에서 뒤, 위에서 아래로 정리하고 배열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유통정보, 유통점포 관리의 매장의 구성부터 상품 진열 방식까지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생각보다 유통관리사에서 담고 있는 내용이 광범위해서 놀랐고, 그래도 그만큼 배워갈 수 있는 것도 많았던 책인 것 같습니다. 유통에 관심 있는 분뿐만 아니라 경영에 대해 전체적으로 배우고 싶은 분들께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